회상 속에서 팔 개월 전 이태성, 당신은 모든 것을 빼앗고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지. 이 차가운 복수의 칼날은 오직 당신을 향한다.
호화로운 결혼식장. 이태성과 유진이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하객들에게 인사한다. 하객들 사이에서 축하의 박수 소리가 울려 퍼진다. 강민준이 허름한 청소부 복장으로 조용히 홀 안으로 들어선다. 아무도 그를 눈치채지 못한다. 강민준을 발견하고 인상을 찌푸리며 저 더러운 청소부는 뭐야? 당장 끌어내! 차갑게 웃으며 태성아, 오랜만이군.
경멸하는 눈빛으로 니까짓 게 감히 내 결혼식장에 발을 들여? 경비, 뭐해?
경비원들이 강민준에게 다가서지만 강민준이 손짓 하나로 그들을 제지한다. 경비원들은 움직이지 못하고 당황한다.
모두에게 들리도록 또렷하게. 이 결혼식장은 이제 내 소유다. 하객들 과장된 표정으로 경악하며 뭐라고? 저 사람이 미쳤나?
속보, 주식회사 K그룹 이태성 대표의 결혼식장 인수 완료.
얼굴이 창백해지며 말도 안 돼! 이건 조작이야! 과거의 비참한 죽음이 십 초간 짧은 플래시백으로 스쳐 지나간다. 물에 빠지는 모습, 이태성의 비열한 웃음. 플래시백이 끝나자 눈빛이 더욱 차갑게 빛난다. 당신이 나를 죽였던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을 되찾겠다고 맹세했다.
충격과 공포에 질려 강민준을 바라본다. 민준 씨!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강민준과 이태성을 번갈아 본다. 이건 대체...
네가 버린 남자가 이제 이 모든 것을 가졌다. 네가 버린 남자가 이제 이 모든 것을 가졌다.
하객들, 웅성거린다. 저 청소부가 K그룹의 새로운 주인이라고?
비열하게 미소 짓는 이태성을 향해 냉소적으로 웃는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
결혼식장은 아수라장이 되고 하객들은 혼란에 빠져 출구로 향한다. 이태성은 분노에 휩싸여 강민준에게 다가선다.
이를 갈며 네가 감히 이런 짓을 벌여! 무슨 수작이야!
평온하게? 수작? 팔 개월 전 당신이 비자금 횡령으로 은닉했던 삼백억 원의 행방을 묻는 건가? 얼굴이 일그러지며 뒤로 휘청거린다. 그, 그걸 네가 어떻게?
놀란 눈으로 강민준을 본다. 삼백억 비자금이라니? 애써 침착하려 하며 민준 씨 오해예요. 태성 씨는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유진의 위선적인 미소를 비웃으며 오해? 그날 밤 나를 버리고 이태성의 손을 잡았던 당신의 선택을 기억하나?
입술을 떨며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 그건, 그건 어쩔 수 없었던...
분노에 차서 이 미친 청소부가 지어낸 이야기야. 당장 여기서 꺼져!
비웃듯 웃으며 꺼지라고? 당신 회사의 자금줄을 내가 쥐고 있는데 말인가?
이태성은 자신의 휴대폰을 확인하고 회사 계좌가 모두 동결된 것을 확인하며 경악한다.
옆 사람에게 귓속말. 이태성, 결국 이렇게 무너지나.
이태성을 똑바로 보며 그리고 당신의 주요 거래처들은 이미 K그룹과 새로운 계약을 체결했다. 황급히 거래처에 전화를 걸지만 냉정한 거절의 말을 듣고 휴대폰을 떨어뜨린다.
이 모든 상황을 카메라에 담으며 특종이다! K그룹의 반격!
이를 악물고 좋다! 감히 나를 건드려? 네 정체가 뭔지 반드시 파헤쳐주마!
피식 웃으며 유감스럽게도 당신의 다음 수는 이미 내 손바닥 안에 있다.
눈을 크게 뜨며 어떻게? 어떻게 아는 거지?
당신 회사를 살리고 싶다면 이십사 시간 안에 일조 원의 유동자금을 확보해라. 불가능할 패지만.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하고 주저앉는다. 일조, 말도 안 돼. 강민준의 냉철함에 압도되어 몸을 떨며 저 사람은 보통 사람이 아니야. 이태성에게 다가가 귓속말. 당신의 모든 것을 내가 가진다.
분노에 찬 눈빛으로 강민준을 노려본다. 두고 봐. 절대 이렇게 끝나지 않아. 고개를 저으며 이태성 이제 끝이군. 욕심이 과했어. 씁쓸하게 웃으며 돌아서서 걸어간다. 그의 뒤로 이태성이 절규하는 소리가 들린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와 기자들의 열기로 가득 찬 기자회견장. 이태성이 초췌한 모습으로 단상에 선다.
떨리는 목소리로 강민준은 미친 사람입니다. 저에 대한 모든 의혹은 조작된 것이며 저는 결백합니다.
바로 그때 강민준이 여유로운 발걸음으로 기자회견장에 들어선다. 기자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 쏠린다.
경악하며 강민준이다. 저 사람이 왜 여기에?
단호하게 진실은 감춰지지 않습니다. 특히 당신 같은 악인에게는.
대형 스크린에 이태성의 비리 증거 자료들이 쏟아져 나온다. 불법 자금 흐름, 뇌물수수 내역 등이 상세히 공개된다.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이런 엄청난 비리가? 속보입니다. 이어 스크린에는 강민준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이태성의 지시와 정황 증거가 영상으로 재생된다. 얼굴이 흑빛이 되어 절규한다. 아니야, 다 거짓말이야.
마지막으로 유진이 이태성과 공모하여 강민준을 배신하고 정보를 넘기는 통화 기록과 메시지가 공개된다.
기자회견장 뒤에서 이 모든 것을 보고 충격에 주저앉는다. 안 돼.
안 돼. 강민준에게 달려들려 하지만 경호원들에게 제지당한다. 네가, 네가 감히 내 인생을 망쳐!
아무런 동요 없이 이태성을 응시한다. 당신이 먼저 나를 망쳤지.
과장된 절규를 내뱉으며 완전히 무너진다. 으아! 내 모든 것이.
강민준을 멍하니 바라본다. 비로소 모든 진실을 깨닫고 눈물을 흘린다. 마이크를 잡고 선언한다. 이태성 대표의 추악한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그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만족감에 차가운 미소를 짓는다. 복수는 달콤하군.
이태성은 경호원들에게 끌려나가며 마지막 발악을 이어간다. 기자회견장은 강민준의 승리로 끝이 난다.
이태성 일가 모든 것을 잃고 파멸. K그룹 강민준 대표의 손에 들어가. 강민준이 K그룹의 CEO 사무실 창가에 서서 도시를 내려다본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차갑지만 미묘한 변화가 감돈다. 조심스럽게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선다. 과거의 오해가 가득했던 얼굴에 죄책감이 서려 있다.
눈물을 흘리며 강민준 대표님, 지난날의 저의 어리석음과 오만함을 용서해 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뒤돌아선다. 차가웠던 표정 속에 인간적인 감정이 스치는 듯하다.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됐다. 진실을 알았으니. 강민준의 휴대폰이 울리고 발신자 미상의 메시지가 도착한다. 메시지를 확인하는 그의 눈빛이 다시 날카로워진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 환영한다. 새로운 세상으로. 메시지를 읽고 알 수 없는 표정으로 먼 곳을 응시한다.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또 다른 눈동자가 스쳐 지나간다.